프로님, 이제 지난번에 그 비거리 늘리는 동작 중에 연습들 중에 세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.
네.
지난번에 하나 하셨고 이번에는 두 번째 어떤 거 하실 건가요?
네. 네. 이제 딛고 빵 드릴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 했던 양념반 후라이드반이랑 다르게 오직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때 체중 이동을 극한까지 내가 실어줄, 실어줄 수 있도록 해주는 드릴 연습 기구인데요. 이 드릴을 많이 하면 좋은 점은 일단 내가 백스윙에서 왼쪽으로 체중이 밀어지는 게 아닌 충분히 디뎌질 수 있도록 연습해 줄 수 있고, 어제 말했다시피 똑같이 백스윙 top에서 충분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연습해 줄 수 있습니다. 내가 백스윙에서 충분한 여유가 없으면 딛기도 전에 돌아버리기 때문에 충분한 여유와 내가 왼쪽에 실어줄 수 있는 힘에 대한 연습하기 좋은데요.
디딜 때 주의해야 되는 점이 있을까요?
일단 먼저 백스윙 올라가서 하프 정도에 손이 왔을 때 왼쪽 발이 디뎌줘야 되는데요. 내가 이미 올라가는 순간에 디디면 몸이 앞으로 나가고, 또 다 올라가서 딛기에는 타이밍적으로 늦어지기 때문에 하프쯤에 내가 손이 오고 나서 그때 왼발이 나가면서 디뎌지고, 그때 백스윙은 끝까지 턴을 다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러면서 똑같이 양념반 후라이드반처럼 top에서 여유를 한 템포 주고 충분히 실은 다음에 피면서 스윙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.
그러니까 힘은 무릎을 펼 때 쓰는 거다라는 얘기죠.
네. 내가 바로 연결해서 친다 할 때 백스윙 올라가서 딛고 칠 때 여유가 없으면 지금처럼 몸이 이렇게 덤비게 돼요, 앞쪽으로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연습할 거는 하체가 왼쪽으로 잘 디뎌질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건데, 잘못된 방향으로 연습하게 되면 내가 오히려 하체는 사용을 못하고 몸으로 박아치는 연습이 된단 말이에요. 골프는 좋은 방향으로 연습해도 좋아질까 말까 하는데 안 좋은 쪽으로 가려면 너무나 쉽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백스윙에서 여유를 주고 디뎌준 다음에 충분히 내 하체가 디뎌졌을 때 펴주는 힘으로 회전을 해줘야지, 여유도 없이 마음이 급하게 그냥 밟는 도중에 회전이 되면 덤비니까 이 점은 꼭 주의해주세요.
비거리를 늘리는 골프 피트니스, 오늘은 총 세 가지를 가르쳐 드릴 건데요. 그 중에 제 첫 번째 스포밴드를 이용한 딛고 빵 자세를 여러분한테 소개할까 합니다. 이 밴드는 스포밴드를 치시면 나올 겁니다. 그 두 개를 연결해서 만든 거니까요. 특별한 도구는 아니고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. 스포밴드를 이용한 비거리 늘리기 딛고 빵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스포밴드의 끝부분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저는 두 개를 텄고요. 이 두 개를 어깨에 끼운 뒤에 바로 등 뒤로 돌면 되는 겁니다. 한 바퀴를 돌아서 다리 모아서 하나, 둘, 다시 구분 동작 하나, 둘. 자, 이걸 연결할게요. 하나, 둘, 마지막 셋. 구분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medicine ball을 자연스럽게 앞에 둔 상태에서 다리를 모아서 디딜 때 여유, and 그리고 빵. 왼쪽 어깨가 브레이킹이 걸리지 말고 브레이킹이 안 걸린 상태에서 그대로 쭉 회전하는 느낌으로 빠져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힘은 하체에서 나오는 겁니다. 다시 한번요. 딛고 빵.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딛고 빵. 집에서는 탱탱볼을 이용하셔도 됩니다. 자, 다른 방법으로 어, 일 편에서 medicine ball을 사용해서 바닥에 던졌듯이 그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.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동작입니다. 딛고 빵! 한 번 더요. 딛고 마지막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딛고. 비거리 늘리기 쉽지는 않습니다. 조관장을 믿고 따라오시면 비거리 늘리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배우셨던 세 가지 동작 꼭 따라해 보세요.